박사학위 논문 지도교수 정성진. 신장 위구르 자치구 민족문제 위구르와 한인의 갈등을 중심으로. 경상국립대학교 대학원 정치경제학과 김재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오 페이지 네 번째. 사. 천구백십일 년 신해혁명 이후 구체제가 남은 신장. 천구백십일 년부터 천구백십이 년까지 신해혁명은 신장에도 영향을 주었다. 신해혁명. 청조정이 몰락하고 베이징에 있던 강력한 중앙 권력이 사라지면서 이미 상당 부분 감소하여 재원으로서는 신뢰할 수 없게 된 청중앙정부의 신장에 대한 보조금도 끊겼다. 그 결과 이후 삼십팔 년 동안 이 지역의 새로운 지도자들은 신장 현지의 재원이나 러시아, 이후의 소련의 원조에 의지해야 했다. 천구백십일 년부터 천구백십이 년까지 신장 일, 이의 비밀리에 군인으로 입대한 양짠수, 양짠슈와 펑터민, 펑터민은 중국 본토의 여러 지역에서 동시에 발생한 신해혁명들의 주요 선동가들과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던 혁명가들이었다. 이들은 한인 병사뿐만 아니라 청을 몰아내기 위해서 신장 무슬림 등 여러 소수민족을 끌어들이고자 하는 노력도 했었다. 이는 오늘날 신장에서 한인들이 중국 정부와 동일시되는 오늘날과 대조적이다. 그리고 연구가설 이. 신장 한인은 중국 공산당, 이 사례의 경우 중국 정부가 청의 계승국이라는 가정과 이해관계를 같이 한다가 사실에 부합하지 않는다. 이. 공화혁명가들은 특히 투르크계 무슬림들을 대상으로 한 선전활동에 주력했다. 이 과정에서 공화혁명가들은 신장 재정복 기간 발생한 좌종당의 무슬림 학살과 십칠 세기 청이 중국을 정복할 때 발생한 유명한 양저우와 자딩 학살 사건 사이에서 연관성을 도출해냈다. 여기에 함축된 의미는 좌종당이 한인이기는 하지만 만주인들의 학살을 대신한 것뿐이며, 따라서 무슬림들은 공동의 압제자를 쓰러뜨리기 위해 한인과 연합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일, 이에서 공화혁명가들은 청 세력을 몰아내고 그들에게 우호적인 만주인을 도독으로 임명한 정부를 수립했다. 하지만 이들의 정부는 천구백십일 년 이월 선통제 퇴위 후 신장의 청 관리들이 새롭게 건국된 중화민족, 중화민국의 합법성을 승인한 이후에 흔들리고 신장의 관리였던 양정신, 양정신에 의해 진압되었다. 양정신의 부상 배경에는 티베트나 몽골에서와는 달리 신장에는 독립운동을 이끌 만한 신장 비한인 무슬림들의 민족 지도자들이 존재하지 않았던 측면도 있다. 오히려 한인 혁명가들이 신장 무슬림들을 반청운동에 연루시키는 과정에서 신장 무슬림 상인의 회의기구인 두마가 활성화되었다. 그런데도 신해혁명은 신장 무슬림 반란과 함께 신장의 좀 더 세속적인 투르크계 무슬림에게도 민족의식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 다름이 아닌 러시아에서 온 타타르 상인에 의해 러시아령 중앙아시아에 영향을 미쳤던 자디드 운동이 신장에서도 나타난 것이다. 이 자디드 운동의 영향을 받은 이들은 훗날 천구백삼십 년대 신장에서의 일, 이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을 세운 여러 민족운동의 지도자가 되었다. 이십육 페이지. 오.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과 신장. 삼십팔. 삼십팔에 대한 해석. 이 절은 브로피 이천십육 백사십오 다시 이백삼과 킬비 이천이십 삼 다시 사를 요약 보완한 것이다. 한편 십구 세기 청의 신장 무슬림 반란 진압 이후 신장의 일부 무슬림 주민들은 러시아 제국이 지배하던 오늘날 우즈베키스탄 안디잔과 훗날의 카자흐스탄 베르니, 훗날의 알마티로 망명했다. 그리고 이후 청의 재정복 이후 신장의 경제회복이 더디고 러시아 제국과 청이 맺은 상트페테르부르크 조약으로 인해 신장은 중국보다 러시아와 더 가까워지기 시작했다. 그래서 더 많은 신장 무슬림 주민들이 계절 노동자로 일하기 시작했다. 정재원 이천십오 삼백이십사 다시 삼백이십오.
한편 천구백오 년 제일 차 러시아 혁명의 영향을 받아 민족주의가 발전하기 시작한 중앙아시아의 여러 소수민족과 마찬가지로 러시아에 거주한 신장 무슬림 지식인들 역시 민족의식에 눈뜨기 시작했다. 그들은 점차 서기 팔 세기에 존재하던 위그르 카간국에서 자신들의 기원을 찾았고 이슬람 근대화 운동인 자디드 운동의 영향을 받았다. 그 결과 러시아의 위그르인들은 출신지를 중심으로 한 정체성이 생기기 시작했다. 크게는 남부 신장의 카슈가르인과 북부의 일리를 중심으로 한 타란치인으로 나누었는데, 이는 다른 중앙아시아 지역의 오아시스 문화의 영향으로 도시를 중심으로 한 지역 정체성이 생긴 것과 비슷했다. 이때는 중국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회인도 위구르의 일부가 될 고민을 했었다. 그래서 러시아의 카슈가르인, 타란치인, 회인들은 혁명적 연합이라는 이름의 조직을 만들기도 했었다. 하지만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으로 볼셰비키가 권력을 잡으면서 러시아에 거주하던 위구르인들 사이에서도 자디드 운동 외에 마르크스주의가 주요 사상 담론이 되기 시작했다. 물론 이들이 받아들인 마르크스주의는 민족해방을 위한 수단이었다. 이는 노동자들의 연대 속에서 점차 국가나 민족의 소멸을 주장하고 자본주의의 발전된 생산력을 더 고도의 생산체계인 사회주의로 이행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마르크스주의 원칙에 맞지 않았다. 하지만 마르크스주의를 받아들인 위구르의 입장에서는 자본주의는 자신들의 종교적 성지인 아랍과 오스만 제국을 분할, 지배한 서구 제국주의와 다를 바가 없었기에 지지할 수 없었다. 그리고 볼셰비키가 집권한 러시아에서 서서히 진행된 경제 발전은 서구 자본주의와 다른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는 듯 했다. 그리고 코민테른도 독일 혁명 패배 후에 인도나 중국 등 제삼 세계에서의 혁명에 관심을 기울이는 과정에서 중앙아시아에 주목하기 시작했다. 이러한 맥락에서 러시아 소비에트 연방 사회주의 공화국의 수도 모스크바에서 열린 소련공산당 중앙위원회 회의에서는 신장에서의 소비에트 건설 가능성에 대해 논의하기도 했다. 하지만 레닌 사후에 스탈린이 본격적으로 권력을 잡은 소련은 경쟁에서 살아남고자 분투하는 과정에서 점차 사회주의와는 거리가 먼 관료적 국가자본주의 체제로 변질하기 시작했다.
이것은 단순히 소비에트 러시아 노동자 계급의 불행만이 아니라 제삼 세계 피지배 민족이었던 노동자 계급과 중간 계급 마르크스주의 혁명가 모두에게 비극적인 사건이었다. 마르크스주의 삼십구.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 이후에는 레닌을 중심으로 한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을 지지하지 않은 독일 등의 사회민주주의자들과 자신들을 차별화하고자 자신을 공산주의자라고 자처했다. 레닌을 중심으로 한 마르크스주의자들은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을 지지하지 않은 독일 등의 사회민주주의 자신들을 차별화하고자 자신을 공산주의라고 자처했다. 차별하기 위해서 공산주의자라고 했구나. 마르크스주의를 받아들인 위구르 공산주의자들은 신장에서 한인 군벌과 봉건적 잔재에 맞선 위구르인 저항운동 건설을 위해 소련의 지원을 받고 싶어했다. 하지만 군벌 지배하의 중화민국과의 외교관계를 안정하게 운영하는 것에 관심이 많았던 소비에트 러시아의 외무위원 치체린과 스탈린의 반대에 부딪혔다. 더 나아가 소련 내 위구르 공산주의자들은 신장성 내에서 한인에 맞선 토르구트와 여러 투르크계 민족들의 저항 과정에서 탄생한 제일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을 분쇄하고 당시 친소 노선을 취하던 한인 군벌 성스차이, 성시차이를 지원했다. 사십. 더 나아가 소련 내 위구르 공산주의자들은 신장성 내에서 한인에 맞선 토르구트, 토르구트에 대한 해석 사십, 이십칠 페이지. 서몽골에 거주한 오이라트의 일파로 러시아 볼가강으로 이주한 칼미크인인 중 신장으로 다시 돌아온 민족으로 오늘날 신장에 주로 거주하는 몽골인이다. 이십팔 페이지.
육. 한인 군벌과 동투르키스탄 공화국. 사십일. 사십일에 대한 해석. 이 절은 벤슨과 천구백구십 사십이 다시 사십이부터 백칠십육까지와 밀워드 이천십삼 이백칠십 다시 삼백이십구와 브로피 이천십육 이백사 다시 이백육십사, 이선희 이천십오 오 다시 사십일을 요약 정리한 것이다. 그림 삼. 제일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 지도. 지도 출처 위키페디아 사십이. 사십이 위키페디아 First East Turkestan Republic. 검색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육일. 그림 사. 제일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 수립 기념집회 사진. 어, 다 두 권을 썼네. 이슬람계인가? 사십삼. 사십삼에 대한 해석. 위그르의 국가 정체성에서 공유함. 한편 신장을 지배했던 음, 양정씨는 고립주의라는 자신의 목에 발맞추어 성의 재정이 확충되는 방식으로만 신장의 사회기반 시설과 경제발전을 후원했다. 따라서 그는 천구백십오 년과 천구백십팔 년 사이에 관계 체계를 개선했고 그 결과 에이커 당 곡물 수확량이 사십 퍼센트 늘어났으며 곡물 생산도 모두 합쳐 백사십만이 증가했다. 그는 또한 신장 내부에 자동차 전용 도로망을 건설했으며 운송용 자동차와 트럭을 구매했다. 그래서 철과 강철, 석유와 전력, 금, 구리 및 다른 광물 자원의 채굴, 그리고 면직물 생산과 같이 상당한 자원이 요구되고 도입 기술이나 대외 시장에 의존해야 하는 산업들은 천구백십 년대와 천구백이십 년대 동안 정체되어 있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 이르러서야 건설과 통신에 대한 투자가 신장 연간 예산의 영 점 일삼 퍼센트에 이르렀으나 반면 군사 부분은 칠십이 퍼센트를 차지했다. 한마디로 농업 외 다른 부문의 경제성장은 저조했다. 그래서 신장의 역사에 대해서 서로 엇갈린 입장을 가진 중국 역사가들과 위구르 역사가들도 양정신의 통치에 대해서만큼 대체로 비판적이다. 그런데 양정신은 천구백십칠 년 러시아 혁명 과정에서 나타난 난민과 경제적 혼란을 겪다가 양정신이 부하의 반란으로 인해 목숨을 잃었다. 이어서 신장을 지배하게 된 진수런, 찐슈런은 전임자인 양정신 못지않게 안보 문제를 중시했으나 경제 문제에 대해서는 그보다 더 무능했다. 양정신이 천만 량 상당의 불안 지폐를 발행한 것과 대조적으로 찐슈런은 적자를 만회하기 위해 그 금액을 일억 사천오백만 량으로 늘렸다. 그는 세금을 올리고 가축의 도축세와 같은 새로운 세금을 추가해서 주민들의 분노를 샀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금, 옥, 양가죽 및 다른 사업들을 자신의 사익을 위해 독점했으며 개인적으로 착복한 돈을 베이징으로 보냈다. 특히 찐슈런이 강행한 중국화 정책은 신장 비한인 무슬림들의 커다란 반발을 샀다. 그래서 이전에 양정신에 상대적으로 협조적이던 신장 비한인 엘리트들도 공개적으로 찐슈런에게 반기를 들었다. 이 과정에서 천구백삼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남부 신강 카슈가르에서 신장 무슬림들에 의해 최초의 독립국 제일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 천구백삼십사, 천구백삼십사가 세워졌다. 이 공화국에는 천구백십 년대 자디드 운동의 영향을 받은 사비트 다물라 등이 입각했다. 사비트 다물라 사십사. 출처 검색일 이천이십일 년 오월 구일. 중국어로沙比提大摩拉阿布都尔巴克이다. 검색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
한편 찐슈런이 실각한 후 신장의 군벌이 된 썽스차이, 성시차이는 소련과 난징의 중화민국 정부 마중잉, 마중잉의 회족 군대의 도움을 받아서 제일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을 협공했기에 오래가지 못했다. 하지만 제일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은 독자적인 헌법과 화폐, 오늘날 위그르인 민족해방운동가들 사이에서도 제창되는 국가인 구원의 행진곡을 작곡했다는 점에서 위그르 민족주의 발전에서 커다란 의의가 있다. 청멸망 직후로 신장이 소련 경제권에 편입된 결과로 펑시차이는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는 과정에서 소련에 많이 의지했다. 하지만 펑시차이가 이전의 집권자 양정신, 찐슈런과 차이가 있다면 그것은 더욱 두드러지게 비한인 소수민족 집단을 포섭하려고 했다는 점이다. 그는 스탈린의 민족 식별정책, 민주 시베 정책을 차용하면서 순원의 오족 혁파 정책에서 벗어났다. 또한 소련과 중국 공산당으로부터 인력을 지원받았다. 정재원 이천십오 삼백이십오 내지 삼백이십칠. 하지만 펑시차이는 나치 독일의 소련 침공을 계기로 소련이 위기에 처한 것을 틈타서 다시 중화민국 정부와 친해지려고 했다. 이러한 펑시차이의 행보에 환멸감을 느낀 스탈린이 중화민국 총통 장제스에게 이 사실을 알리는 바람에 펑시차이는 실각되고 국민당에 의한 신장 직접 통치가 시작되었다. 펑시차이에 이어 국민당에 의해 새로운 신장성 주석이 된 우종신, 우종신은 소련 경제권에 깊이 연결되었던 신장을 다시 중국과 통합시키고자 했다. 그러자 소련 의존도가 높았던 신장 경제, 특히 위그르인과 여러 비한인 무슬림 자본가에게 큰 타격을 줬다. 사십오. 소련 국경의 봉쇄로 인해 목축 생산자와 농업 생산자 사십오에 대한 해석, 특히 북부 신장의 목축 생산자와 농업 생산자들은 자신들의 일 차 시장으로부터 단절되었으며 이는 또한 공산품의 부족으로 이어졌다. 이러한 적자 문제를 해결하고자 신장 정부가 화폐를 꺼리낌 없이 발행한 결과 천구백사십사 년 여름 인플레이션이 발생했다.
중화민국 정부에 맞서는 위구르인과 카자흐인 등의 저항이 재개되었다. 그 결과 천구백사십사 년 십일월 십이일 제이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 천구백사십사 내지 천구백사십구가 수립되었다. 삼구혁명 Three Area Revolution 혁명이 레볼루션이구나. 으로도 불리는 제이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은 우즈베크족, 우즈베크족으로 알려진 이슬람 학자 알리한 퇴레가 주도했다. 처음에는 소련과 카자흐 성직자 오스만 바트루 등 다른 소수민족 저항 세력들과 함께 국민당 군대에 맞섰다. 하지만 제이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에 영향을 미치던 소련의 스탈린이 상황을 통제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초기 지도자 알리한 퇴레는 소련 우즈베크 공화국으로 사실상 강제로 끌려가고 오스만 바투르는 제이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에 대해 지지를 철회했다. 이때 스탈린은 같은 시기에 아제르바이잔인과 쿠르드인을 동원해서 이란 북부에 공화국을 세워서 이란에서의 석유 채굴에서 이득을 보려고 한 것과 마찬가지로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을 중화민국 정부와의 협상카드로 이용했다. 그래서 동투르키스탄 공화국 군대는 투르크 독립국가라는 목적을 포기하고 우종신에 이어 새로운 신장성 주석이 된 장즈중, 장즈중과 함께 신장연합정부, 신장련허정부를 설립했다. 신장연합정부는 중국 공산당원을 포함한 정치범들을 석방하고 중가리아 분지에서 소련의 석유 및 광물자원 채취, 소련과의 무역도 재개되었다. 비록 신장연합정부의 수장 짱쯔중은 한인이었지만 신장 비한인 무슬림들의 한인에 대한 불만을 달래고자 무슬림과 비무슬림 사이의 통혼을 금지했다. 하지만 짱쯔중과 달리 다른 신장의 한인 지도자들은 소수민족을 배려해야 한다는 생각이 없었다. 제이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의 주축이었던 알리 집단 역시 스탈린의 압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독립적인 투르크 국가 설립이라는 목적을 아주 포기하지 않았다.
특히 일, 이 집단은 옛 제이 차 동투르키스탄 공화국 군대에 대한 통제력을 유지하고 있었다. 게다가 난징의 중화민국 정부는 공산당과의 내전에 돌입한 상황에서 장쯔중의 유화적인 정책을 달가워하지 않았다. 그래서 장쯔중은 물러나고 마스, 마수드 사브리, 마수드 사브리 사십육, 사십육에 대한 해석. 한자 표기는 마이스 우더 사비알, 위그르 문자로 검색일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칠일 마이스 우더 사비알. 중화민국 정부의 지지를 받고 신장성 정부를 이끌게 되었다. 그는 위그르인이었지만 튀르키예 사십칠.